와, 좋긴 하네.
너무 확대한 거 아니야? 아, 이걸로 사진 찍는 거야? 신기하다. 벤티나 경기인데
단단단단단단단단단.
이상한 것만 하고 와. 알겠어.
척척.
뭐 했노 방금?
찍히고 있어. 이렇게 다 했다. 뭐야, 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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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이건 개찌렁이야.
어? 이 찍히고 있어.
지우면 되지.
이렇게 되냐? 신기하네.
피크닉 먹자, 피크닉. 왜? 어, 빨간색이.
응.
신기하네.
어, 그걸 말하면 어떡해? 와, 그걸 말하면 어떡해?
개망했다.
아니, 박혜인, 박혜인, 박혜인! 그걸 말하면 어떡해?
오,
멘탈도 갈리면 어떡해? 응? 멘탈도 갈리면 어떡해? 아니, 자꾸 보지 말라니까.
터치다, 터치.
고정 시에는 손잡이와 나사가 제대로 잠겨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응, 나 그거 아니야. 여기 소리 다 들어가고 있.
너도 이제 큰일 났다, 너.
괜찮아. 나 아니야. <laughs> 안 괜찮아. 오, 뭐야. 세폴인데 이거 완전? 아깝게 싫네. 완전 예쁘장한 친구인데.
서브 넣어주세요.
<laughs> 넘어갔다. 어? 해봐. 나 배드민턴부였어. 아, 아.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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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어,
왜 다 되지?
잘하지. 아, 오케이.
오! 와, 이거 다 되는데?
아씨. 후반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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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근데 주먹으로 때렸어.
어, 주먹으로 때렸다고?
주먹으로 때린 거 아니야?
아니야, 손바닥. 저 미팅은 손바닥으로 쳐.
아, 이 정전까지만 주먹인 거야? 아하.
Good 서브.
이제 윙만 보여주면 돼.
어?
윙만 보여주면 돼, 이제.
윙.
음.
어, 엄마, 어, 진짜.
오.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인데? 아웃이야?
아, 네, 엠에스. 선신말 들어야지 뭐.
그치. 선심이 저 있구나. <laughs>
좀 들어와, 들어와서 맞아야 되는데. I'm sorry.
찬스. 아이고. 재밌어요?
음악 재미.
재밌어?
이미 다 끝났어.
음악 요즘 재밌지.
이미 다 끝났다고.
음악 재미.
어. 아, 재밌냐고.
어.
어.
I'm sorry.
아, 근데 내일 학교 너무 이상하다.
<laughs> 들었냐?
학교 가기 싫어. 학교 가기 싫어요.
오케이. 완전 라이트다. 아이고. 오.
학교 가기 싫어.
방학에 빠져봤자 어쩔 수, 어쩔 수 없다.
난 때려봐. 난 전, 전치 삼, 삼 일, 삼 일 치러. 딱 삼 일만. 아, 이틀은 나가서 훈련해야 되니까. 딱 여기서 쓰러진 다음에 이제 딱 삼 일 뒤에 병원에서 일어나는 거야.
왜 삼 일이야?
이틀은 훈련해야 되니까.
세.
대회 전까지.
음. 좋네.
꿀맛 같던 연휴였다. 간만에 사 일밖에 없었지만.
팔 일이나 있었어.
이나야? 난 밖에라고 생각해. 난 밖에라고 생각해. 근데 이거 끝나면 곧 있으면 바로 방학이니까.
중간에 기말이 있지.
그, 그게 뭐죠?
<laughs> 재밌겠지.
그, 그, 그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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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죠? 괜찮아, 우리 엄마 못 봐도, 못 봐도 뭐라 안 해. 아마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학이 없어지잖아.
그게
일 학년은 괜찮아. 아, 근데 이런 마인드로 살다가 내가 뒤지는데. 더 내려갈 곳이 없긴 해. 그래도 괜찮아. 미안.
호기. 오, 나이스 패스. 아, 근데 수비가 좀 약하다. 완전히.
빡쳤어요. 와리사.
전이는 센데 수비가 약하네요.
빡쳤냐?
어?
빡쳤냐?
누구?
너.
고돌?
어.
왜?
동아가 빡쳤다 해가지고.
아, 막히니 막히면 빡칠만 하지.
아, 저때 한 번 더 줘야 되는데.
네. 민서라면 무조건 한 번 더 줘.
어? 완전 맛있다.
이번엔 누구?
응?
이, 삼 이지.
아니야.
주영 선배야?
아니야.
누군데?
레프트야.
고동은?
누구야?
이 번.
아,
한 번 더 주지.
왜 이렇게 앞차 많이 주지? 진짜. 재밌냐고. 깜짝아. 옆에. <laughs> 조용히 해.
이번엔 누구 또, 또 고동은?
오늘 스나이더. 아, 나 이거 이따 편집해서 그 그것만 보 그, 그것만 보내야겠다.
우리 소리 다 빼, 그냥.
잘하고 있어.
어이구.
아, 이거
터치 아니, 터치?
한 번 더 주지. 아.
오! 오!
피해 보.
다찌볼. <laughs>
졸려. 목말라.
아니, 레프트 한 번 더 줘야 된다고.
왜?
무조건 한 번 더 줘야 돼.
저거는 한 번 더 줘야 돼.
어.
말리면 안 돼.
진짜 못 때리면 야마야.
레프트죠, 레프트.
오, 이번에?
됐다, 됐다.
오, 아.
퀴. 야마 아니네.
이제, 이제, 이제 다른 데서
항상 민성이는 그런 마음으로 게임을 해왔다고. 근데 한 번도 안 져서 민성이는 야마였으니까.
오, 오. 어, 어, 어. 찬스.
라이트다. 아, 엄청나네.
아, 너무 높다.
야!
대중노가 질 때도 확 지네.
뭐야, 대정여고한테 졌다며 남녀 경주가.
너,
뭐야?
몰라.
왜 졌어?
몰라.
나도 나도 몰라.
왜 진 거야?
나 코치였어.
형 <laughs> 구라까지 마.
뭔, 뭔 코치 뭔 코치 드립이야.
진짜로.
너 그냥 너 그냥
나 코치였어.
거짓말 하지 마.
포카리 포카리. <laughs> 네 역할 포카리.
아니야.
<laughs> 포카리.